오늘은 휴대폰 그리기를 하겠습니다. 제가 그림을 그리는 걸 좋아하는데요. 잘 못 그리지만 봐주세요. 너무 진하게 하면 잘 안 지워져요. 그래서 연하게 해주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요, 이렇게 너무 진하게 되면요, 잘 안 지워진다 말했잖아요. 그것 때문에 그러는데요. 잠시만요. 제가 그림은 진짜로 못 그리지만요. 제가 그래도 그림 그리는 건 좋아해요. 그래서요, 제가 오늘 이걸 올릴 건데요. 이거는요, 자기 맘대로 꾸미시면 돼요. 그냥 여기 있죠. 밑에 버튼 있으시잖아요. 버튼. 그리고 이거 알죠? 막 뭐지? 위에 보시면 막 노래 나오고 그럴 때 여기로 듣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그려주시고요. 이러고요. 그리고 스마트폰 알죠? 스마트폰. 그걸 알려고 하시면, 잠시만요. 잠시만요. 스마트폰 보시면, 여기 위에, <clears throat> 위에 보시면 이런 게 그려져 있어요. 근데 두 개가 더 있는데요. 이거예요. 이렇게 하시고요. 하셨죠? 이렇게. 그래서 여기 보면 가운데쯤에 이렇게 네모나게 배경화면 같은 거 있죠? 그런 거 넣을 때 이렇게 생겨서 막 게임할 때 이런 안에서 하잖아요. 근데 원래 이어폰 같은 걸 그려줘야지 좋은데요. 아니면 여기에 못 끼거나. 근데 저는요, 이어폰 말고요, 뭘 낀 걸로 할 거예요. 무슨 모양으로 할 거면요, 이렇게 해서 토끼요. 토끼 하시면 귀엽잖아요. 토끼 하시면 귀엽지만요, 자세히 잘 안 그리면요, 못생겨져요. 근데 여기는 봐봐요. 토끼로 그렸어요. 토끼. 보이시죠? 토끼로 그렸어요, 제가. 그래서 이렇게 해서요, 배경화면을 하시고 싶으면요, 토끼 이어폰이 있으니까요, 배경화면을 토끼로 그려도 돼요. 토끼를요, 크게 그려주시면 되는데요. 옆에가 부족하면요, 그냥 그리시면 돼요. 샤프로 그리셔도 되고요. 저는요, 잠깐 샤프로 바꿨어요. 왜냐면요, 눈동자가 너무 검으면 이상하니까. 잠시만요. 토끼 그림 그린 걸 보여드릴게요. <clears throat> 기다리세요. 이렇게 하시고요. 봐요. 여기 이렇게 해주시면 더 예쁘잖아요. 이렇게 해주시고요. 잠시만요.